안녕하세요. 풀빛마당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애들은 소엽풍란입니다. 포트의 크기는 아주 작은데 꽃들이 야무져서 꽃을 모두 피웠습니다. 엊그제 소엽풍란 영상을 보여드렸더니 문의하신 분들이 많아서 작은 애들로 준비해 봤어요. 작아도 잎도 야무지고 뿌리도 튼튼합니다. 서너 포트를 털어서 합체를 하면 작품도 그럴싸하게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한 포트 털어봤는데 뿌리가 실하죠. 수태를 거의 다 제거를 하고 뭉쳐서 돌 위에 얹어도 좋고요. 빈 화분 위에 걸쳐 놓아도 됩니다. 두 번째 소개드리는 꽃은 바위 바이올렛입니다. 어찌나 품이 많은지 얼른 안고 왔습니다. 꽃대도 많이 물었고요. 시원하고 추운 날씨에도 꽃을 피우는 품종으로 여름엔 꽃이 한창이지요. 햇살이 많은 곳에서 기르면 꽃대가 점점 풍성해지고요. 가급적 잎에는 물이 닿지 않도록 저면 관수를 해주시는 게 꽃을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마디를 잘라서 따로 물올림을 하지 않고 바로 꽂아도 뿌리가 내립니다. 겨울철에 잎사귀가 젖어 있다가 밤이 되면 냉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가급적이면 아래에 분을 받쳐서 저면 관수를 해주는 게 꽃을 오래 볼 수 있습니다. 식구도 무한정 늘릴 수 있고요. 분에 심으니 아주 맵시 있고 예쁘죠. 어떤 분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소품으로 심어도 좋고 여러 개 모아 심어도 예쁩니다. 세 번째 소개드리는 꽃은 황금물봉선입니다. 잎이 노랗게 물이 든다고 해서 황금물봉선이라 하고요. 등골물봉선과 누운물봉선과 성질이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장마철이 끝나고 나면 얘들이 무수히 꽃을 피울 거예요. 노지 월동은 어렵고요. 분에 심어서 온실이나 베란다에 들여놓으면 겨울에는 휴면했다가 봄에 다시 깨어납니다. 물을 아주 좋아해서 물봉선이란 이름을 가졌지요. 마디마다 꽃을 올리고 있으니 장마철이 끝나고 나면 보라색 꽃 천국이 될 겁니다.
한 포트 4,000원입니다. 파란 꽃이 보이는 얘는 허브입니다. Meadow Clary Sage라는 허브인데요. 지금은 키가 작지만 땅에 심으면 키가 커질 거예요. 여름에 시원한 색상으로 쭉쭉 뻗어가며 꽃을 피울 거고요. 키도 잘 자라고 품새도 좋아지는 다년생 허브입니다. 요즘 심어 놓으면 8월이나 9월쯤 아주 보기가 좋겠지요. 정원에 심을 때는 앞쪽으로 심지 말고 가능한 한 뒤쪽으로 심어주시고 면적도 조금 넓게 자리 잡아주세요. 번식도 아주 잘합니다. 허브 종류를 정원에 많이 심으면 향기로 인해서 해충도 방지할 수 있고요. 모기도 많이 생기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리는 애들은 휴게라입니다. 휴게라는 연중 판매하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애들은 5가지 색상입니다. 한 포트 6,000원이고 5개 묶음으로 하시면 5,000원씩 25,000원 되겠습니다. 휴게라는 그늘 정원에 포인트 꽃으로 심으면 꽃도 좋고 잎도 좋아서 풍성하게 즐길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마철 비 피해 없으시게 조심하세요.